입양센터 직원이 전부 증언했습니다. 장에스더가 제 아이를 데려갔다고요. 그 직원이 분명 장에스더가 제 아이를 데려갔다고 했어요. 제 아이가 꼭 필요하다면서요. 공교롭게도 이 댁 손자분께서 제 아이랑 나이가 같습니다. 남자아이고요. 저를 닮아서 왼손잡이고요.
아니 뭐, 뭐 어디래? 아니 그래서 우리 노아가 오 선생 아들이라는 소리네?
전 장에스더가 한 일 이제 안 믿어요. 지금껏 김남준이랑 조작 같은 거 아무렇지도 않게 해왔으니까요.
설마 이수호를 우리 도경이 얼굴로 바꿔치기 했던 것처럼 에스더랑 남준이가 짜고 도경이 아이까지? 그래, 맞아, 이거야. 노아 유전자 검사지. 아니야, 얘네들 맘만 먹으면 유전자 검사지 따위는 언제든지 바꿔치기 할 수 있어. 아이씨, 글쎄 어딜 간 거야?